기후 톡파원. 기후와 함께 시민들이 전하는 다양한 이야기 나누는 시간이죠. 오늘은 하남 톡파원 홍윤주님 사연으로 함께합니다. 제목, 하남지오그래픽 두 번째 이야기, 넌 이름이 뭐니? 본디 나는 동식물에 무심한 사람이었다. 사람도 벅차다는 게 나름의 이유였다. 어르신들 보면 휴대전화 프로필 사진이 이름 모를 꽃으로 가득하고 사진첩에는 아예 폴더 하나를 따로 만들어야 할 만큼 꽃사진 가득한 걸 보면 좀 신기하기까지 했다. 그런데 나이가 들어가는 증거일까? 언제부턴지 나도 슬금슬금 사람만이 아니라 살아있는 모든 것들이 사랑스럽고 마음이 가기 시작했다. 집 근처 근린공원에는 하남시 공원 녹지과에서 정성 들여 심은 튤립, 장미 이런 아름다운 꽃들이 철따라 자태를 뽐낸다. 어린아이 머리통만한 탐스러운 장미에 경탄하다가 이내 휴대전화 카메라로 꽃을 조준하게 된다. 일부러 심은 꽃도 물론 아름답지만 조성된 단지나 공원에서 좀 벗어나서 한강 쪽으로 가면 누가 여기까지 와서 일부러 심진 않은 것 같은 이름 모를 꽃과 풀로 가득하다. 정제되지 않은 야성의 아름다움. 민가에서 멀어질수록 꽃과 풀의 야생성은 짙어진다. 시작은 애기 똥풀이었다. 어느 6월의 한강변, 마치 누가 물감을 흩뿌려 놓은 것처럼 선명한 샛노랑의 꽃들이 황홀하게 무리지어 있는 걸 보면서 경탄하다가 문득 궁금증이 일었다. 얜 이름이 뭘까? 서둘러 휴대전화의 검색 엔진을 열고 렌즈 검색을 해보니까 애기 똥풀. 에이? 애기 똥풀? 진짜? 너무 거짓말 같은 이름인데. 가끔 잘못된 정보를 천연덕스럽게 알려주기도 하고 같은 사진을 놓고도 이랬다 저랬다 하고 더러는 엉뚱한 답도 내놓기 때문에 검색 엔진의 렌즈 검색을 100% 신뢰하지는 않는다. 그래서 나는 결국 단톡방에 있는 꽃박사 지인 언니 찬스를 쓰기로 했다.
언니, 혹시 이 꽃 이름 뭔지 아세요? 그거 애기 똥풀 같은데. Oh my god, 진짜로 애기 똥풀이었네. 참말로 얄궂은 이름이로군. 애기의 방점을 찍어야 할지 똥풀에 <laughs> 밑줄을 그어야 할지, 그래서 좋다는 건지 싫다는 건지, 칭찬하는 건지 약 올리는 건지, 귀엽다는 건지 피하라는 건지 헷갈리는 와중에 그 단톡방에 있던 다른 동생이 꽃에 대한 정보를 보탠다. 애기 똥풀은 예쁘지만 독성이 있어서 함부로 만지면 안 된대요. 어릴 때 할머니한테 들었던 기억이 나요. 아하, 예쁘지만 독한 녀석이었구나. 귀엽지만 너무 가까이 하지 말라는 깊은 뜻인가? 이후로도 새로운 꽃 이름 알아가는데 재미가 들린 나는 처음 보는 꽃만 만나면 검색 렌즈를 들이대는 습관이 붙어버렸다. 돼지풀 아제비, 자귀나무, 주걱개망초, 족제비 싸리풀, 황새풀. 아니 근데 얘는 어쩌다 황새풀이라는 이름을 얻었을까? 겉모습은 황석, 황새 근처에도 안 간 것 같은데? 누군진 모르지만 이런저런 이름들을 악착같이 붙여준 걸 보면 괜히 좀 귀엽기도 하고 웃기기도 하고 마음 한켠이 말랑말랑해진다. 가끔은 똑같은 풀인데도 검색 렌즈로 찍는 날마다 다른 이름이 뜨기도 해서 나를 혼란스럽게 하지만 뭐 좀 정확하지 않으면 또 어떤가. 내가 학자가 되려는 것도 아니고 어디 가서 정확한 정보로 강의할 것도 아닌 이상은 그냥 오늘 하루 다정하게 그 이름을 한번 불러주면 그만 아닐까? 애기 똥풀아, 안녕? 예쁘지만 조금 독한 그 아이는 오늘 내게로 와서 나의 애기 똥풀이 되는 거지. 아, 홍윤주님, 지금 사진이 막 나오는데 저희 청취자분 중에서 최숙자님이 어머나 말나리 꽃이네요. 화사하네요. 예뻐라 그러셨어요. 근데 저도 <laughs> 식물 이름을 워낙 몰라서 무슨 사진을 놓고 그렇게 <laughs> 말씀하셨을까 했는데요. 애기 똥풀이라는 이름 진짜 귀엽네요. 건강한 아가들 응가를 보면 진짜 샛노랗잖아요. 똥풀 사진 보면서 <laughs> 진짜 노랗다 그랬는데 청취자분들 중에서 꽃박사님들이 많으세요. 근데 길 가다 모르는 꽃 보이면 너는 이름이 뭐니? 하고 사진을 찍어서 오늘의 기후 밴드에 올리거든요. 그러면 막 다 서로서로 알려주십니다. 홍윤주님 사연 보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하남지오그래픽 다음 편 정말 기대됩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많은 분들의 기후톡파원 사연 기다리고 있습니다. 샵 0999 문자로 사연 보내주시거나 오늘의 기후 밴드에 톡파원 사연 보내주시면요. 기후 톡파원으로 사연이 채택되시면 농업 분야 탄소 중립을 선도하는 농식품부, 한국농어촌공사, 저탄소 농업 프로그램 사업에서 저탄소 쌀을 선물로 드립니다.